복음 말씀 기도로 사역가는 열방 복음 선교의 말씀으로 사는 나로 1단계 말씀 한장 입으로 소리 내어 읽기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9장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 엘의 아들이요 소울의 손자요 베고라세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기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기들을 찾으라 하매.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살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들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그들이 숲. 땅에 이럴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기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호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원이 사울에게 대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한세 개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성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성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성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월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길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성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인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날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멋지 아니하나이다. 이는 그가 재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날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 마주 나오더라. 사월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내게로 보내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부낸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 보아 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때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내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에 사무엘에게 나가 이르되 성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이르되 내가 성견자니니다. 너는 내 앞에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런 내 암나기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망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흘이 대답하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집파의 가장 작은 집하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집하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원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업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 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당, 그들이 단당에 내려 성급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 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며 사울이 일어나고 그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급 끝에 이르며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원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완이 앞서감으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2단계 말씀한 구절 마음에, 새기기, 마음에 새길 말씀 사무엘상 9장 17절 사무엘이 사울을 볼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게 말한 사, 사람이 이 사람이라 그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3단계, 암송 말씀으로 기도하며 살아가기. 주님, 제 3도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계획에 순종하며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